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이 SEC죠. 이 SEC와의 소송이 사실상 종결에 접어든 상황에서 글로벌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이 ETF에 편입이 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XRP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국경간 지불 시스템에 대한 특허를 획득하면서 계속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의 새 역사를 쓰나 블랙록 ETF와 리플 XRP의 만남 가능성에 대해서 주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가상자산 시장이 또 한 번의 격변을 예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오래 기간 투자자들의 발목을 잡았던 SEC와의 소송이 사실상 종결 국면에 접어든 리플이 글로벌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즉 ETF에 편입이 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XRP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어떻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업계에 따르면 만약 블랙록과 같은 거대 기관이 XRP를 자사 ETF 상품에 포함시키게 된다면 이는 리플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것을 넘어서 가상자산 시장 전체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거죠. 이 리플은 한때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3대 가상자산으로 불리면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었는데, 그러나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2020년 말 SEC가 리플사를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고소하게 되면서 XRP가 이제 고전을 면치 못했었죠. 그래서 이제 불확실성 증대로 인해서 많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거나 거래가 중단되는 등 시련의 시간을 보냈지만, 하지만 최근 법원 판결에서 XRP가 특정 상황에서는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이 나오면서 이 소송 리스크가 상당 부분 해소가 되었고요. 이제는 새로운 도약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리플 XRP에 대한 블랙록 ETF 편입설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고요. SEC와의 소송이 사실상 마무리 수순에 접어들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XRP에 대한 접근성이 크게 개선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비롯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블랙록은 이미 비트코인 현물 ETF를 성공적으로 출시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에 막대한 자금을 유입시키는 데 기여를 했고요. 이러한 블랙록이 다음 타자로 어떤 가상자산을 선택할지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뜨겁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리플, 그리고 어디에요? 블랙록, 그리고 또 어디에요? 서클, 그쵸? 이들은 가상화폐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미 한 배를 탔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결국에는 ETF, 그쵸? ETF 편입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을 드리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제 리플의 히든로드 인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히든로드는 이미 블랙록 토큰화 펀드 생태계에 참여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에게 전통 자산과 그리고 디지털 자산 간의 가격, 그쵸? 이 가교 역할을 해왔어요. 근데 이 리플이 히든노드를 인수함으로써 블랙록의 인프라와 이제는 연결되어 있던 히든노드의 기관 네트워크가 이제 리플의 직접적인 영향권 아래에 놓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 서클 인터넷 그룹의 IPO에서 이제 블랙록은 10%의 주식을 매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제 이러한 이 리플 그리고 블랙록, 서클, 그쵸? 이러한 개별적인 움직임들이 합쳐질 때 우리는 리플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와 그리고 XRP 레저, 서클의 강력한 스테이블 코인의 생태계, 그리고 블랙록의 막대한 기관 자금력 및 전통금융시장 영향력이 상호 이렇게 작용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거대한 그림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규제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가 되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커지는 이 현 상황에서 이 세 기업의 관계는 암호화폐가 전통금융 시스템에 더욱 깊숙이 통합되는 중요한 흐름을 보여주는 뭐가 된다? 지표. 이 지표가 될 것이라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 서클, 블랙록의 이 연관성은 단순히 독립적인 사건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이 미래 금융의 핵심 인프라가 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아주 복잡하고도 전략적인 움직임을 반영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들의 협력이 이 스테이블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 리플, 그쵸? 이 리플에게는 엄청나게 크나큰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관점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계속해서 일단은 4,000원짜리는 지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상승 채널 위에는 안착하지 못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계속해서 이제 꼬리가 첫 번째로 달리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반등을 했을 때에 이 위에 올라와주는 이 상승 채널 위에 안착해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계속해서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처럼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꼬리가 달리고 떨어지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4,000원 구간까지 retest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4,000원에서 4,500원 라인까지는 뭐다? 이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제 횡보가 지속하다가 물량을 매집 후에 다시 한번 출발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여기서 한 방에 이렇게 올릴 것이다 라기보다는 여기서 박스를 그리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무빙을, 저점 무빙을 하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힘있게 뚫어줄 것으로 보인다라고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은 이 상승 채널 라인 4,500원짜리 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주면은 상승 채널을 계속 가는 거고, 만약에 안착하지 못하면은 다시 한번 4,000원짜리를 retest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